중동의 오랜 앙숙인 이란과 사우디아라비아가 7년 만에 외교관계 정상화에 합의했습니다. 두 나라는 이번 회담을 중재한 중국에 감사를 표시했는데 미국은 중국 역할론을 평가절하했습니다. 김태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란과 사우디아라비아가 관계를 정상화하고 두 달 안에 서로 대사관을 다시 열기로 합의했습니다. 지난 2016년 사우디가 이란의 반대에도 시아파 성직자의 사형을 집행한 사건을 계기로 외교 관계가 단절된 지 7년 만입니다.
در نهایت به این تصمیم رسیدیم که فصل جدیدی بعد از 7 سال قطعی روابط ما بین ایران و جمهوری اسلامی ایران و عربستان سعودی.
두 나라는 상호 주권 존중과 내정 불간섭 원칙에 따라 과거의 안보협력협정과 무역 투자에 대한 합의도 활성화하기로 했습니다. 각각 이슬람 시아파와 수니파의 종주국으로 오랜 앙숙인 이란과 사우디는 단교 이후 예멘과 시리아 내전 등에서 서로 반대 진영을 지원해왔습니다. 이날 합의는 중국의 정치 행사인 양회가 열리고 있는 베이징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두 나라는 성명을 통해 앞선 회담을 주선했던 이라크와 오만은 물론 이번 회담을 중재한 중국에 사의를 표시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이 지역에서 긴장을 완화하기 위한 모든 노력을 지지한다면서도 중국 역할론에 대해서는 평가절하했습니다.
Jordan, Egypt, Israel, Palestinian
이란이 사우디와의 협상에 나온 것은 대내외적인 압력 때문이지 중국의 중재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President extends his personal thanks to His Majesty.
미국은 특히 이란이 합의를 이행할지 두고 봐야 한다며 이란은 자기 말을 지키는 정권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YTN 김태현입니다.